자, 김효미 선수는 준결승에 데뷔를 하겠죠. 마지막 프레임 첫 투구 스트라이크.
네. 야, 지금 김효미 선수도 아, 지금 앵글을 붙였는데 저렇게 일삼에 약하게 들어가나 얇게 들어가나 그렇게 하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지금 이렇게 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왜냐면 아, 저거보다 타겟 하나만 올리면 되겠구나라고 생각, 간, 간단하게 생각하고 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텐 프레임 두 번째 투구 역시 스트라이크.
네. 역시 김효미 선수 뭐 워낙에 경험이 있고 이 대회에서 뭐 벌써 두 번이나 우승하지 않았습니까?
네.
음, 지금 같은 경우에 첫 번째 투구가 조금 내가 생각한 보다 조금 얇다 싶으니까 어, 다음 투구에는 타겟을 조금 수정을 해서 정확한 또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김효미 선수의 마지막 투구가 되겠고요. 김효미, 아, 김효미가 완벽하게 감을 잡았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총점 이백삼십팔 점을 기록하면서 황은영을 꺾고 준결승에 진출하는 김효미 선수입니다. 자, 김효미 선수의 이 마지막 투구가 준결승을 더욱더 기대하게 만들었고요. 준결승에서 더 좋은 모습이 기대가 되는 김효미 선수.